얘들아, 찍, 찍고 있어요 지금.
네? Hi guys, they are lots of fun.
We're going to have lots of fun about doing jump rope.
아, 연수야, 너 미쳤냐고 진짜. 너 왜 이걸 먹어?
뭐?
줄넘기? 이김새가 봐봐, 봐봐 누나.
Hi guys, they are 아.
봐봐, 이 이거를 아 이렇게 써. 미쳤나?
Hello, we're going to
인데 원래 미쳤어요.
교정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우리 조용히 해. 근데 그 대신 조용히 해야 돼. 조용히 해. 밤이니까 조용히.
I got they are lots of fun.
조용히, 조용히 해.
Hi guys.
조용히 해. 조용히. 조용히.
Oh yeah.
오늘의 오늘의 운동은 아빠를 이겨라입니다.
네.
다섯 바퀴 천 미터인데요. 아니야, 거기 저쪽에서 시작해야죠. 천 미터인데 아빠를 이기면 노트북을 사주는 거야? 이
어.
선제도?
어.
그러면? 아, 조용히 하라고.
아빠, 아빠 그러면 우리 그거 줄넘기 한번 더 해도 돼?
어디서부터 시작? 여기서부터 시작입니까?
아빠, 아빠.
아, 야, 야, 얘들아. 아유, 이렇게 너무 떠드네.
풀고 있습니다.
몸을 풀어요. 근데 아빠를 이길 수 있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?
아니, 아빠 다섯 바퀴냐고.
응?
몇 바퀴인데?
다섯 바퀴. Ready? Are you ready?
여기로 뛸 거야?
힘들어요? 힘들어?
컴퓨터!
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
나만의 노트북이다. 나만 진짜. 나만 진짜.